자, 또 이 GPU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소프트웨어의 역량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졌잖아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의 CUDA, 그죠?
그렇죠.
그리고 AMD의 ROCm. 이 엔비디아의 CUDA라는 게 어떤 거죠? 이 개발자들이 사실 딥러닝을 할 때 아니면 컴퓨터를 학습시킬 때 엔비디아의 CUDA 아니면 우리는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CUDA의 인기가 높은데 어떤 시스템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CUDA라는 게 사실 GPGPU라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저희가 앞서서 엔비디아 GTC 발표 드릴 때 블랙웰 칩을 좀 설명드릴 때 이제 그 GPU 두 개랑 CPU 한 개가 붙어 있던 그런 모습을 좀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안에서 GPU랑 CPU가 하는 일을 나눠주는 게 GPGPU 소프트웨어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렵고 복잡한 일은 CPU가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쉽고 이제 많은 일들은 이제 GPU가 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CUDA라는 소프트웨어가 이 일을 업계에서 가장 잘하고, 이걸 함으로써 이제 효율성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GPU 기반의 데이터 센터에다가 GPGPU를 입히면은 90개의 CPU 기반의 데이터 센터를 단 2개의 GPU 기반 데이터 센터로 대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효율성에 있어서 많이 발전이 일어나는 거죠.
지금 개발자들은 대형 기업들이 우리도 이제 자체 GPU를 만들어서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자 수요가 이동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는 CUDA에서 하겠다.
그렇죠.
데이터 센터를 아무리 자체 칩으로 만들어서 공개를 해도 저는 그냥 하던 대로 CUDA에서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계속적으로 엔비디아가 이 시장을 유지해 나가는 가장 큰 이유는 이 CUDA에도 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익숙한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엔비디아가 이번에 내놓은 블랙웰이라는 칩이잖아요. 사실 저희도 미국 가서 이제 GTC 행사에도 직접 보고 오기도 했는데 이 블랙웰이 왜 대단하냐면 GPU를 아무리 여러 개를 합쳐서 겹쳐도 성능이 죽지가 않습니다. 그 성능 그대로 살려서 NVLink라는 이제 또 차세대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GPU를 정말 마구잡이로 쌓아 올려도 그 성능이 죽지 않고 잘 발휘가 되는. 그래서 여전히 지금 이 개발자들은 저희가 미국에서도 들었지만 딱 하는 얘기가 예전에 아마존 클라우드 AWS를 확장하던 시절하고 지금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전략 방향이 굉장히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 예전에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웨어하우스, 이제 창고형 물류 창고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근데 사실 데이터 센터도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물류 창고잖아요. 굉장히 큰 그 창고 안에다가 이런 이제 컴퓨터들을 데이터 센터로 쌓아 올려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특화되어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이 AWS 데이터 센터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문제는 데이터 센터만 판매하게 되면은 공간만 빌려주는 개념이면 금방 선두 다른 후발주자한테 따라잡힙니다. 그런 차별화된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아마존 생각을 한 게, 아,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얹어서 같이 주자. 그래서 뭐 게임을 이제 개발하는 기업들은 이 게임을 개발한다고 할 때 3D 엔진이나 이런 업체들 다 인수해서 다 붙여줍니다. 개발자까지 붙여줘서 너네 게임 우리 아마존 AWS를 통해서 잘 만들어봐. 그래서 만약에 이 게임이 대박이 나면 그만큼 사용자들이 늘어나면서 클라우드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아마존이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이었는데, 엔비디아가 이번에 지금 블랙웰 칩을 내놓으면서 사업 비즈니스 모델을 내놨어요. 그죠? 그래서 이 엔비디아가 펼쳐진 생태계 간단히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네, 사실 이번에 블랙웰만큼 GPU만큼 강력하게 느껴졌던 게 소프트웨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산업을 대상으로 AI에 기반한 소프트웨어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AI가 어떻게 이 산업에서 변화를 가져올지 그런 걸 좀 내놨는데요. 사진을 간략히 한 몇 가지만 설명드리면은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디자인 시뮬레이션 시장에서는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게 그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를 가상세계에 지어본 거예요. 지은 다음에 이걸 돌려보니까 여기서 열이 배출되고 여기로 이제 열이 이렇게 나가더라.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가상세계에서 지어보고 구현해보고 나서 오류 사항들을 가상세계에서 수정할 수 있는 거죠. 수정한 다음에 바로 건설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정리해드리면은 시간이 절약되고 그리고 비용이 절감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설명드리면은 이번에 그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가지고 현실의 것을 가상세계 그대로 옮겨서 이제 짓는 것을 설명하는데요. 이제 이번에 지구 자체를 가상세계에 짓고 있다라고 좀 언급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지구를 가상세계에 지은 다음에 그대로 복제한 거죠. 그래서 지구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나 뭐 쓰나미, 태풍 그런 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가지고 뭐 태풍이 일어나면 태풍의 경로를 예측하고 그 경로에 따른 피해를 이제 AI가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이게 대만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이게 태풍이 이제 이런 발생했고 태풍이 어디로 가는지 이제 경로를 AI가 예측을 해주는 건데, 이런 것처럼 AI가 다양하게 자연재해 설명에도 좀 쓰일 수 있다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밖에 뭐 제약 바이오 시장에서는 AI가 약을 개발해 주는 거죠, 사람 대신. 그러니까 속도가 좀 더 빠른 거죠. 이런 식으로 자동차 시장, 뭐 로봇 시장, 다양한 시장에서 AI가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기업들 뭐 제약회사라든지 이런 입장에서는 엔비디아의 GPU를 하나 우리가 쓰면 이런 것까지 같이 딸려서 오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들을 lock-in 해놓는 그런 효과가 함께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또 저희가 잘 설명을 또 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제 저희가 종목 설명으로 좀 넘어가 볼 텐데요. 앞서 저희가 말씀드린 AI 기업들, 그 중에서 저희가 좋게 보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좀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valuation 관점에서는 앞서서 설명드렸으니까 좀 비즈니스 모델 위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이제 올라왔죠. 상대적으로 이제 구글이랑 메타 이런 기업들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오면서 상대적인 주가 상승 여력은 저희 조금 낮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여전히 AI 도입에 힘입어서 장기적인 매출 성장과 안정적인 주가 상승은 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보시는 이 표가 마이크로소프트의 대표 클라우드 상품인 애저의 매출 성장률을 좀 구해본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2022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매출 성장률이 하락세가 나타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성장이 죽은 게 아니냐, 이제 AI가 도입되기 이전이니까 성장률이 당시에는 추정치가 10% 초반까지 이렇게 떨어졌었어요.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도 많이 흔들렸는데, 근데 이제 이 당시에 AI를 도입하기 시작하면서 매출 성장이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AI가 확실히 돈이 된다라는 걸 입증하고 있는 그런 그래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 말이랑 올해 초까지 해가지고 AI에 대한 시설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려왔습니다. 그래서 투자 비용이 증가했음에도 비용 증가로 인해서 마진 압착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했지만 생각보다 AI 도입 수요가 강하게 올라오면서 마진도 오히려 지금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는 추세고요.
이게 이제 성장성이 지금 여기에는 굉장히 작아 보이긴 하지만 사실 한 29에서 30%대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 정도 성장이 시장을 많이 잡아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온다는 건 저희는 또 커다란 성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매출이나 이런 게 숫자로 나타나는 건 없지만 자체 칩도 한 두 가지 정도 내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AI 가속기 마이아 100이란 거랑 그리고 ARM 아키텍처에 기반한 코발트 CPU 이런 것도 내놔서 일단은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는 없지만 가성비가 필요한 데이터 센터에서는 자사의 칩으로 어느 정도 보조를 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알파벳인데요. 사실 우리가 AI를 또 얘기를 할 때 알파벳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알파벳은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또 자료를 쓰기도 했는데 뭐 중요한 것만 이제 좀 짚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잘하고 있는 사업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알파벳, 특히 구글이 가지고 있는 시장 점유율이 90%가 달하는 게 구글의 이제 검색 엔진. 검색 엔진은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90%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14%대 성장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시장을 다 잡아먹은 기업이 여전히 14%나 성장이 나타난다는 건 정말 현금이 쌓여가는 구조라는 걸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럼 그 현금을 어디다 쓰냐, 여기를 보시면 첫 배당을 개시를 하고 700억 달러 추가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했습니다. 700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은 예전에 한 불과 2, 3년 전에 애플이 하던 규모의 그런 수준의 자사주 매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 시장의 주식수가 줄어들면서 주당순이익이 증가하고 결과적으로 ROE가 상승하는 그런 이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는 ROE도 지금 현재 27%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 또 이번에 이제 EPS가 한 61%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진이 계속적으로 개선되고 있고 비용 절감에도 효과를 쓰면서 잘하던 사업이 잘 되고 있으면서 거기서 나온 현금으로 계속 자사주 매입을 해서 ROE를 끌어올리는 이제 그런 방식을 쓰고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튜브나 클라우드 매출 같은 경우도 20에서 28%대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주가가 알파벳은 싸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 근거를 조금 말씀드리면요.
이 차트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구글의 주가가 조금 싸다, 이거를 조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구글이 지금 현재 제미나이라는 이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어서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로 바드하고 합쳐서 뭔가 이제 새로운 그런 이제 또 전략 방향성을 내놓으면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자사의 플랫폼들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본 대비 이익은 25% 수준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버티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눈에. 근데 자본 대비 주가는 오히려 이렇게 빠지면서 얼마만큼 간극이 생겼죠? 요 정도의 지금 간극이 생겨났습니다. 이 얘기는 알파벳이 올라가 있는 주가의 upside potential이 요 정도가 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 수준에서 알파벳 주가는 상대적으로 보거나 절대적으로 보거나 여전히 싸다, 이렇게 저희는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알파벳을 운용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의견을 저희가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메타인데요. 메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메타가 잘하는 게 또 이제 광고 수익 쪽이죠. 광고 매출 쪽인데 메타가 얼마 전에 주가가 실적 발표하고 한 15% 정도 크게 빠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메타가 많이 빠졌냐, 이거를 조금 보면은 메타는 이 AI 쪽에 투자를 엄청 하고 있지만 그 투자에 대한 실효성을 뭔가 챗 GTP처럼 걷어들이지 못하고 있지 않냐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적에서 두 가지를 얘기한 게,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쇼츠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릴스 같은 그런 영상들을 사실 한 30% 정도가 AI가 추천한 영상이다. 우리 모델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메타의 광고 노출도가 한 20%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광고당 평균 가격도 6% 정도 상승을 하면서 이 광고 매출이 일단 증가하는 구조를 가져가고 있고, 두 번째는 라마3라는 모델이 나왔어요. 이 라마3라는 LLM 방식의 대형 language model 방식의 챗 GTP와 거의 비슷한 모델이 하나 나왔는데, 일단 벤치마크 평가 되게 좋았고, 이 라마3를 퀄컴하고 손잡고 우리가 이제 on-device 쪽 AI 쪽에서 제품을 내놓겠다. 그러니까 퀄컴이 스냅드래곤의 두뇌에 해당되는 모바일 폰이라든지 노트북의 두뇌에 해당되는 그런 칩을 내놓으면 거기에 라마3를 이식을 해서 자체적으로 데이터 센터 인터넷을 이용하지 않고도 바로 이 모델을 돌릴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AI 쪽에서의 뭔가 버프를 조금 가져갈 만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 수준을 보더라도 일단 ROE가 26.7%로 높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12개월 선행 PBR과 ROE, 그 다음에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도 메타는 싸다라고 저희는 valuation 모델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 최근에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거의 20%가량 큰 폭으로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근데 세일즈포스도 그러고 어도비도 그러고 지금 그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좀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그 뒷배경을 보면은 일단 단기 매출 성장 둔화가 주요 원인인데요. 고객사들이 아직은 이제 비용 지출을 좀 꺼려하고 있습니다. 예산을 좀 삭감하고 프로젝트를 좀 줄이면서 계약이 좀 감소하면서 단기적으로 매출이 좀 줄을 거라는 우려가 좀 나타나고 있는데, 그러나 이걸 장기적으로 보면은 수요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수요가 미뤄진 거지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같이 이렇게 주가가 빠졌을 때 펀더멘털이 견고한 기업들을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는 저희는 지금 이제 비중 확대 의견을 드린 이유가 일단 제품의 경쟁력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CRM 시장에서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고 매출 성장은 둔화되고 있지만 EPS는 이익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나 기업의 건전성은 좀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률 같은 걸 좀 보여드리면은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영업이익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연두색이 영업 마진인데요. 영업 마진이 좀 지속적으로 좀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성장은 좀 둔화될 수는 있지만 일단 기업의 건전성, 이익 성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주목하고 싶고요. 저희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어서 뭐 ROE PB 그래프를 좀 보여드리면은 앞서서 저희가 구글에서 발표 드린 대로 똑같은 비슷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제 자본 대비 이제 주가 수준, 주가가 최근에 빠지면서 PB multiple 같은 경우는 조금 하락세가 지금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12개월선 ROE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익 성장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자사주 매입을 2배로 이제 확대한 이후에는 지금 어느 정도 ROE가 지금 상승세가 오히려 좀 나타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점에서 절대적 관점으로 지금 주가 상승 여력은 조금 높아진 상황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자본금을 높게 쌓아온 그런 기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CEO가 누구냐에 따라 다른 그런 문제도 사실 있겠죠. 이제 개발자 출신의 CEO가 앉아있기 때문에 이런 자사주 매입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좀 소원했던 부분이 있던 것 같은데, 사실은 ROE가 낮게 유지되다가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 부분 저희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있고, 아직까지 S&P 500의 20% 대비해서는 좀 낮은 수준이지만 저희는 일단 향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장기 이익 성장성이나 이런 걸 감안했을 때도 상대 주가 수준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제 단기적으로 주가가 빠졌을 때 오히려 비중 확대의 기회를 삼으셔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이제 핵심은 사실 이제 뭐 저희가 AI 모델이라든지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긴 하지만 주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익 수준을 반영한 주가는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와 있다. 그 얘기는 시장이 뭔가 충격이 한번 가해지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금리 인하 기대가 뒤로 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또 한번 이제 흔들릴 수가 있겠죠. 고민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장기 이익 성장성이라든지 아니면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매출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는 저희가 한 24개월 정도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비싸지 않다. 싼 기업들이 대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AI라는 트렌드 자체가 단기에 끝날 게 아니라 장기적인 이슈라는 걸 감안을 하면 확실히 저희는 투자하기에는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조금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고요. 또 오늘 저희가 이제 value chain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죠. 이제 AI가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이 클라우드를 기준으로 하드웨어 기업들은 아까 말씀하신 뭐 GPU, 그 다음에 미세공정 같은 경우는 뭐 EUV, 그 다음에 Gate All Around, 그 다음에 HBM3 Extended 관련된 그런 이제 HBM 관련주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었고, 소프트웨어 관련 같은 경우는 digitalization 해주는 순간부터 multi cloud, 그 다음에 데이터 패턴 분석이라든지 데이터 management를 하는 그런 기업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거대한 그런 챗 GTP와 같은 그런 large language model을 가진 그런 라마3, 그 다음에 제미나이, 구글의 제미나이, 이제 이런 것들이 크게 이제 모델이 있었고, 그 아래 이제 그걸 적용을 해서 이제 쓰고 있는 모델을 적용해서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 솔루션 기업들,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 기업들이 있다. 자, 그러면 오늘 미국주식 flex는 정말 웃음기를 싹 뺀 flex죠. 싹 뺀 flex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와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flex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